네, 안녕하십니까. 2022년 6월 10일 마감 시간 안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ECB 유럽 금리 인상 이슈로 인해서 좀 조정을 보였습니다. 그렇죠? 외국인 기관, 외국인들은 한 100년 내내 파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매일 순매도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조금 샀다가 왕장창 팔고, 조금 샀다가 왕장창 팔고. 네, 그렇죠. 조금 사주면 좀 움직임이 좀 나오다 또 와장창 팝니다. 네, 아무래도 금리 인상이 일단 단기적으로는 당장은 투자자들에게 어떤 유동성이 축소되는 느낌을 계속 심리적으로 받게 하는, 투자자들에게 어떤 투자 심리를 악화시키는, 빅스 지수가 좀 올라가는 이런 영향을 미치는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아무리 부정하려고 해도 부정이 안 되는 그런 국면인 것 같고요. 선물 쪽도 계속 좀 단기적으로 좀 매도가 나오고, 그렇습니다. 미국도 이제 15일 우리나라 시간으로 16일 날 FOMC 회의가 이제 결과가 나오겠죠. 어떻게 나올지는 정확하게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겠지만 0.5% 정도, 50bp 정도는 인상을 하겠구나라는 게 일단 시장의 일반적인 의견입니다. 그래요. 그냥 조금씩 조금씩 올리지 왜 이제 와서 이렇게 갑자기 빅스텝으로 가느냐. 제롬 파월 의장도 계속 쓸데없이 이상한 소리 했죠. 예, 모르겠습니다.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상한 고집이 있고 이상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본인 생각이 다 맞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물가 상승 없다고 했는데 물가 엄청 올랐습니다. 국제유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일단 국제유가가 올라가면 무조건 물가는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구조죠. 그렇죠? 예. 다양한 일단 물류비 올라가게 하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농업 생산, 우리가 생산하는 모든 물품들이 다 에너지로 인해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밀가루로 라면을 만든다 하더라도 국제유가가 올라가면 라면 값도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밀을 만드는데도 에너지가 필요하거든요. 농기계 돌리려면 기름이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국제유가는 모든 물가 상승의 근원이기 때문에 그 근원을 잡지 않고서는 물가 상승을 잡을 수 없는데 국제유가가 지금 120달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그런 거. 국제유가도 저기에 지금 120달러가 맞는지 저는 너무나도 의구심이 들 거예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제 종가가 이제 나왔는데, 셀트리온이 어제 선물옵션 만기로 인해서 좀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네요. 예, 선물옵션 만기로 인한 움직임은 일반적으로 돌아오더라고요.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입니다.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일단은 왔다 갔다 하면서 오늘 장중에 거래가 좀 터졌습니다.
뭐 기관 투자자, 외국인 투자자 나중에 수급 현황 나오면 좀 체크할 거고요. 저는 또 매주 지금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지난주 체크하고 뭐 크게 가격 차이는 없었네요. 오르락 내리락 왔다 갔다 했지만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이제 여기서 꺼서 꺼지느냐 올라오느냐 이제 건인 것 같고요. 조금 긍정적인 부분은 이제 다른 주식들이 고점을 찍고 다시 꺾였는데 셀트리온은 좀 버텼습니다. 단순히 삼성전자만 보더라도 반등 나온 게 다 꺾여서 다시 신저가를 찍었거든요. 그러면 셀트리온도 신저가를 찍고 나가는 그런 국면에 어떤 흐름이 나올 수도 있는데 안 나왔다는 점은 일단 우선 긍정적입니다. 그렇죠. 첫 번째. 이 부분은 좀 긍정적이다. 그동안 조정을 많이 받았고 셀트리온이 그간 받은 조정이 시장 대비 대형주 중에서도 압도적으로 조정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60%. 그 부분이 좀 반영된 게 아닌가, 선반영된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네, 삼성전자는 신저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의 어떤 시장 지수를 어떤 공매도로 인해서 뭐 선물, 풋, 뭐 각종 투자 수익을 얻기 위한 그런 전략적으로 뭐 수익을 내는 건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금리도 올라가고 주식시장도 약세를 보이고 그 과정에서 투자 수익을 얻어내는 그런 과정인 것 같습니다. 또 뭐 오르락다 내렸다면서 박스 장세를 만들면서 수익을 내는 것 같고요. 두 번째, 수급 좀 보겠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좀 버틴다라고 좀 봐야 되고요. 그다음에 최근에 공매도 물량도 그렇게 썩 많이 나오는 편은 아니었어요. 그렇지. 거래 대금 대비해서 거래량이 많이 줄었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거예요. 예전에는 뭐 거래량 자체가 워낙 컸기 때문에 요즘에는 뭐 거래량이 완전히 줄어들었고 10만 주 이상 공매도가 나오는 날이 좀 드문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뭐 엄청 많이 나왔지. 20만 주, 30만 주 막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줄어든 것 같이 보이나 비중은 좀 줄어든 것 같이 보이나 그래도 나오고는 있다. 계속 꾸준히 계속 나오고 있다. 이 부분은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입니다. 특히 셀헬 같은 경우는 좀 더 비중이 좀 높은 편인 것 같습니다. 거래량 대비 계속 비중이 높게 형성되어 있다. 이 부분 좀 부정적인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적 부분인데, 이제 1분기 실적이 좀 안 좋았는데 2분기 실적도 그렇게 서프라이즈까지 나올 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분기에서 뭐 고만고만 하거나 2분기도 뭐 그럭저럭 하거나 <clears throat> 네, 그러지 않을까. 영업이익 측면이나 분기이익이나 당순에 하반기 갈수록 뭐 좋아진다고 하는데 지금 성장률은 좀 꺾인 것 같습니다. 예, 이런 기업들의 성장주인데 성장주들이 성장을 하는 속도가 이제 둔탁해졌죠. 왜 그러냐면 아무래도 이제 뭐 공장이 증설되지 않는 이상, 신약이 나오지 않는 이상, 새로운 매출이 나오지 않는 이상, 판매가가 올라가지 않는 이상은 소원하거든요. 어쩔 수 없습니다.
2021년 6월 지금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뭐 크게 변화가 없습니다. 그렇죠? 뭐 어디 나온 소스가 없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성장 속도가 굉장히 많이 좀 줄어들었다라고 좀 볼 수밖에 없습니다. 대기업들, 일반적인 기업들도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른데 이 성장주라고 PER 이렇게 30배, 40배씩 주는 이런 기업들이 성장이 굉장히 소원해지면 이제 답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여기서 뭔가 큰 돌파구, 뭔가 센세이션한 이슈가 나오기 전까지 합병, 뭐 새로운 큰 변화, 뭐 무상증자 이런 것들이 나와서 기술적 반등 나오는 거, 그 다음에 뭐 새로운 엄청난 센세이션한 약이 갑자기 출시할 일도 없겠죠. 우리가 다 아는 파이프라인에서 거기서 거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좀 답답한 것과 그다음 기술적 반등, 시장 전체가 올라가면서 어떤 투자 심리가 살아나는 그거 말고는 좀 없을 거다. 예전에 누가 얘기했던 뭐 130만 원 가고 300만 원 가고 400만 원 가고 이런 얘기들은 그냥 허황된 소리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지금 글로 돌아간다는 거는 거의 없는 거고, 셀트리온 20만 원만 와줘도 엄청난 반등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세렐도 10만 원만 와줘도 정말 큰 센세이션한 획기적인 반등이다 라고. 그렇기 때문에 저도 뭐 그렇게 크게 지금 commentary를 아예 안 하고 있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얘기하는데 그만큼 특별한 게 없습니다. 이제는 뭐 일반적인 기업하고 크게 수준 차이가 없고요. 예전에는 좀 뭔가 움직임을 과감하게 팍 센세이션이 줬는데 지금은 그런 움직임이 거의 줄어들었습니다. 수급도 외국인들이 한번 싹 빠져나간 이후로는 거의 크게 뭔가 없는데 요번에 좀 반등을 주면서 계속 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블록딜 이후에 이 블록딜 물량을 외국인이 받았거든요. 그 블록딜을 받은 외국인들에게 저는 희망을 걸고 있습니다. 뭔가 한번 좀 힘을 내주기를. 그래서 어제 좀 선물 옵션 만기를 움직여주길래 이제 좀 관련하는데 오늘 또 발목을 잡네요. 금리 인상. 금리 인상은 성장주에게는 좀 좋지 않죠. 좋지 않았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수급도 뭐 연기금이 좀 다 들어와 주는 것 같고요. 연기금이 확 팔았다가 또 들어왔다가 확 팔았다가 들어왔다가 외국인이 사고 팔고 주고받고, 예, 통정 뭐 거래 같은 느낌이 좀 드는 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근데 이제 뭐 그런 것도 워낙 지금 낮은 거래 가격대에서 이러니까 뭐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기술적으로 뭐 이슈나 이런 것들, 모멘텀 이런 것들은 특별히 뭐 얘기 드릴 만한 건 없어요. 충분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수준에서 계속 얘기하고 있고, 우리 키로나가 뭐 갑자기 EMA에 뭐 이게 받아봤자 뭐 크게 의미가 없죠. 흡입형 치료제가 나와도 지금 당장은 뭔가 이게 엄청난 매출을 보일 것 같지는 않고요. 그렇죠. 이런 바이오시밀러 뭐 악템라 이런 거 3상 개시해봤자 지금 당장 매출에 영향을 미칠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기대감인데 이제 앞으로 어떤 기대감을 심어줘야 되느냐 이건데 이제 그게 뭔가 좀 굉장히 악화되어 있는 상태인 거죠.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가야 될 방향은 자사주를 사는 게 아니라 늘 얘기 드렸습니다. 자사주를 살 때가 아니었다라고 계속 얘기 드렸습니다. 자사주를 사면 안 되죠. 근데 자사주를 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이세 경영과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합병 관련돼서 반대하는 사람들 이런 것들 다 감안해서 주식수를 좀 늘리려고 우호적인 지분을 확보하는 차원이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 주가도 지금 떨어뜨려 놓고 이제 일반 개인들 거 다 털고 계속 차명으로 좀 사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해서 결국 자기가 원하는 입맛에 맞게끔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는 수준이 됐을 때 그때 뭔가 이제 비전을 제시하고 좀 움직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때까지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다. 제가 봤을 때는 한 하반기 가야지. 예. 240일에 한 17만원, 18만원대까지 기본적으로 와야지 뭔가 좀 꿈틀꿈틀 뭐 기술적으로 예, 캔들들이 골든 크로스도 나오고 뭐 이평선도 움직이고 이목구연표도 움직이고 뭐 이런 모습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6월이니까 7, 8, 9 가을에 와야 돼. 낙엽 좀 떨어지고 좀 찬바람 좀 불어야지 셀트리온이 쫙. 그때 이제 뭐 또 코로나 또 기승 좀 부리고 그 다음에 흡입형 치료제 나오고 뭐 이러면서 기대감 좀 불러내고 뭐 이러면 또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지금은 매일매일 뭐 체크해봤자 답이 없는 시점인 것 같아서 그래도 한 내년까지 올 겨울까지는 한번 쭉 차분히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Let it be. 예, 그냥 내버려 두면 지가 알아서 살아갈 겁니다. 주식은 좋은 기업은 살아가니까요. 네, 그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말 푹 쉬시고요. 그리고 오늘 4시에 그건 이제 비공개로 일단은 재무학개론 워렌 버핏의 인수합병 기업 그거 좀 강의를 할 계획이고, 예, 그거 끝나면 나중에 이제 공개로 좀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